쿠로 게임즈. 장례식?
에토레 몬텔리, 가문의 이름으로 맹세할게. 자코모 파시아스피나가 직접 당신에게 애도를 표할 거야. 그자의 참회로 당신의 영혼이 편안해질.
시작부터 뭐야 이게? <laughs>
좋은 아침, 자코모 파시아스피나. 편안한 밤을 보낸 것 같네. 몬텔리의 인사가 다소 갑작스러웠더라도 깊은 마음으로 양해해주길 바랄게. 그나저나 에토레의 장례식에서 못 본 건 좀 유감이야. 만약 카니발이 시작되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준다면 애도를 표할 기회가 아직 있을 것 같은데. 아침 시간은 소중하니까 나는 이만 가볼게. 그럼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파시아 스피나 씨. 그리고 경매 때 보자고.
어우, 숨 막혀.
다음 소장품은 오만 모네입니다. 사 번 입찰자 오 점 오만 모네, 육만 모네, 십만 모네, 십오만 모네, 삼 번 입찰자 이십만 모네입니다. 이십만 모네, 이십만 모네, 이십만 모네, 낙찰입니다.
몬텔리 가문은 친구에게 항상 아낌없이 대해주지. 하지만 배신자에겐.
이막 시작이구나. 이렇게 해서.
카를로타 하나 잡으려고 이렇게 온다고?
나랑 한 곡 추려고? 신사분들? 조급하긴 파티는 이제 시작됐을 뿐이야.
나랑 손잡는 건 어때? 우리가 소유한 브레이다 거리에서 나는 수입에다가 모네 열 박스도 얹어줄게. 자, 잠깐만! 남한테 놀아나는 총이 되겠단 거냐? 카를로타!
카를로타랑 친하게 지내야겠습니다. 아까 카를로타가 말했잖아. 친구에게 항상 아낌없이 대준다. 물론 카를로타가 먼저 친구해주는 게 중요하긴 하겠지만, 예, 친구가 된다면 적어도 배신을 하면 안 되겠네요. 정황상 처음에 나온 에토레 몬텔리, 이 사람을 자코모 파샤 스피나가 배신해가지고 죽을 맞이한 그런 걸로 보이잖아요. 이때 카를로타가 말한 것이 그자가 직접 당신한테 애도를 표할 거다. 그자의 참회로 당신의 영혼이 편안해지길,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지. 나는 이 장면을 보면서 든 생각이 직접 당신한테 애도를 표한다는 것이 이 묘비 앞에 찾아와가지고 잘못을 구한다, 이런 얘기도 될 수 있긴 하겠지만 직접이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중의적으로 그 사람도 죽여가지고 너한테 보내줄게, 그렇게 해서 너에 대한 복수를 해줄게, 이런 의미로도 다가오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쏠 줄 몰랐지. 이번 캐릭터 트레일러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것은 카를로타가 생각보다 차분하고 시종일관 침착한 캐릭터라는 거. 조금 더 활달하고 활발한 느낌의 캐릭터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트레일러 내내 무슨 일이 벌어지든 자신의 손바닥 안에 있다는 것처럼 침착하고 여유로운 모습 보였잖아요. 거액의 돈으로 경매품을 낙찰하고 기습을 당하는 순간에서도 그녀가 보여주는 거는 그럼 그렇지란 느낌의 예상했다는 듯한 태도. 트레일러 내내 많은 사건들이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카를로타의 표정과 여유로움은 변하지가 않죠. 연출적으로 재밌었던 것은 아무래도 리나시타가 예술축제 이런 무드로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 나왔던 몬텔리 가문, 너와 나의 춤, 마지막 총소리와 함께 나온 카를로타까지 사 분이란 트레일러 안에 부제를 이렇게 하나씩 다름으로써 마치 하나의 극이 진행되는 것처럼 연출했다는 것이 확실히 컨셉을 잘 잡았더라고요. 처음 몬텔리 가문에서는 카를로타가 가문에서 어떠한 포지션을 잡고 있는지 가문의 행동대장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줬고요. 두 번째 너와 나의 춤에서는 몰려오는 적들을 향해 총을 쏘면서 춤을 추는 듯한 그런 분위기 반전을 보여줬고, 그렇다면 마지막 카를로타라는 이름이 나온 이 부제에서는 이제 우리가 다가올 리나시타에서의 카를로타의 스토리, 몬텔리 가문 속에서 카를로타가 남한테 놀아나는 총이 아닌 본인의 의지로 무언가를 행하는 그런 스토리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건 그렇고 카를로타 복장 보면서 처음에 일러스트가 나왔을 때는 아, 뭔가 좀 색감이 화려하고 장식이 많다 보니까 좀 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너무 이쁜데? <laughs> 이렇게 리나시타 배경에서 카를로타가 활동하는 거 보니까 얼마나 모델링이랑 연출 같은 거에 자신이 있었으면은 캐릭터 얼굴을 가까이서 이렇게 자세하게 연출하는 거랑 표정 변화를 세세하게 보여주는 거, 더군다나 깨진 조각들과 그 사이에 있는 카를로타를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주는 거 보면은 그만큼 기술력으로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뿐이야.
이게 또 응결 속성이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절지랑 파티 맺어가지고 하면은 솔찬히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새해부터 쿠로게임즈에 입금하고 시작하겠네요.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 astray.